안녕하세요. 그린홈즈 유팀장입니다. 분양가 인하하고 분당생활권에 공기 좋은 숲세권 광주시 능평동 전원주택 안내 드리겠습니다. 조용한 전원주택 마을에 깔끔한 인테리어와 관리 편한 석재마당, 또 수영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수영장 있는 주택 중 가장 저렴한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주방 앞쪽으로 데크마당과 전동 어닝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수영장 되어 있어서 아주 활용도 높게 쓰실 수 있겠습니다. 수영장은 길이 사 점 오 미터에 깊이 일 점 이 미터 보시면 되겠습니다. 차 없이 생활하시긴 조금 불편한 지역으로 그만큼 프라이빗한 세대로 보시면 되겠고요. 자차 오 분 거리에 능평초등학교와 문화센터, 광역버스 정류장, 마트, 병원, 은행, 상가 등 생활 인프라 잘 갖춰져 있고요. 자차 십오 분이면 분당과 죽전 양방향 가실 수 있겠습니다. 구조는 방 세 개와 욕실 세 개, 거실 두 개에 기반시설은 난방비 절감되는 지열보일러, 상수도, 개별정화조입니다. 총 일곱 세대 분양 중이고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. 대지는 백삼십칠 평에 도로지분 이십 평 포함되어 있고요. 건평 오십오 평입니다. 세대 대문과 필로티로 두 대 주차하실 수 있겠고요. 지붕과 오버헤드 도어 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. 정면 쪽으로 바로 마당으로 가실 수도 있겠고요. 이쪽으로 세대 진입하실 수 있겠습니다. 분양가는 인하해서 구억 팔천만 원이고요. 그럼 제가 실내로 가서 안내 드리겠습니다. 전실입니다. 신발장 여섯 칸 띄움 시공으로 되어 있고요. 앞뒤로 열리는 스윙도어 중문입니다. 들어오시면 입구에 첫 번째 방 되어 있습니다. 붙박이장 일곱 칸 되어 있고요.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. 방 사이즈는 예, 침대 놓고도 책상 놓고 충분히 쓰실 수 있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거실입니다. 거실창 기준으로 남향입니다. 거실 주방 이렇게 약간 분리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. 보실 수 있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쪽 석재 마당과 수영장 쪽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티비 놓는 아트월 자리로 보시면 되겠고요.
주방과 다이닝 공간입니다. 자, 빌트인으로 냉장고, 냉동고, 김치냉장고 되어 있고요. 기역자에 십일자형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고요. 식탁도 아예 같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사 인용은 뭐 널찍널찍하게 쓰실 수 있는 구조로 보시면 되겠고요. 육 인용까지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전체적인 주방과 다이닝 모습입니다. 식기세척기와 인덕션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수납장 충분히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쪽 데크마당 쪽과 수영장 쪽으로 바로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아이들과 물놀이 하거나 이럴 때 예, 개방감 좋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. 거실과 주방 따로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놓는 자리 되어 있고요. 또 이 안쪽으로 인덕션 이 구 보조 주방 되어 있습니다. 자, 애벌 빨래 하실 수 있게도 되어 있고요. 수납장 잘 되어 있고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옆마당 쪽으로 나가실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이쪽에 창고나 이런 거 놓으셔도 될, 되게끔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일 층에는 지금 거실과 주방 방 하나 보여드렸고요. 그다음에 보조 주방과 세탁실 되어 있었습니다. 자, 일 층 욕실입니다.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. 환기창과 세면대, 샤워부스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 계단 중간에 이렇게 환기창과 픽스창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이 층 작은 거실입니다. 방이 분리되어 있어서 사생활 보호 되게끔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작은 거실이라고 해도 뭐 충분히 아파트 이십오 평 정도 거실 사이즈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쪽으로 이렇게 베란다 숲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층의 마스터룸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. 이 층의 안방입니다. 방 사이즈 충분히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요. 또 남향의 숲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.
안방의 드레스룸입니다. 좌측으로 이렇게 파우더 공간 기역자로 되어 있고요. 밑으로 수납장, 환기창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우측으로 보시면 붙박이장 열 칸, 또 환기창이 아니고 픽스창이네요. 네, 픽스창 되어 있고요. 또 이쪽으로 수납장 일곱 칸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수납장 일곱 칸에 붙박이장 열 칸 되어 있어서 충분히 활용하시기 좋겠고요. 이쪽으로도 이렇게 파우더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 층에 부부 욕실입니다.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세면대 되어 있고 우측으로 이렇게 샤워부스 독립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안쪽으로 환기창과 욕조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 층에 부부 욕실과 파우더 공간, 드레스룸 열 칸과 수납장 일곱 칸 안내 드렸고요. 안방 구조 보셨습니다. 자, 이 층에 공용 욕실입니다. 환기창, 샤워부스, 세면대, 비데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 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. 이쪽 방도 붙박이장 일곱 칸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남향으로 숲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시스템 에어컨은 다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쪽으로 작은 또 베란다 공간, 이 층의 두 번째 베란다 공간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삼 층은 이제 옥상 테라스 있고요. 널찍해서 그쪽도 또 활용하시기 좋은 그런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삼 층에는 뭐 다른 거 있지는 않고요. 이렇게 수납장 세 칸과 예, 삼 층에 넓은 루프탑 테라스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전기와 수도 시설은 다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다 숲view로 널찍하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